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어, 새 번역으로 읽는데요. 혹시 없으신 분들은 아직 책이 있기 때문에 새 분들은 뒤에 이렇게 놔주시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동안에. 그래서 그냥 드릴 테니까요. 꼭 가셔서 반 정도 지나왔으니까요. 꼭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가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다. 무리가 다시 예수께로 모여드니 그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그들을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 계명을 써서 너희에게 준 것이다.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 놓아서는 안 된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남자는 아내에게 간음하는 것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시집가면 간음하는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친히 성육신 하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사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루셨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이 없다면 우리에게 또 다른 새로운 창조의 그 영혼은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사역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뒤에 부활의 생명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생명 얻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길을 이루어 가시는 것 가운데 너무나 귀한 말씀을, 그 방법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소명을 이루시는 모습입니다. 소명을 이루시는 모습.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아서 그 소명을 이 땅 가운데 이루셨어요. 그런데 그 소명을 이룬 방법이 그냥 이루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도 주님의 생명 가운데 소명으로 부르셨습니다. 생명으로 부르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라고 하는 소명, 부르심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잠자고 있으면 그 소명을 이루는 힘은 우리에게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저 흘러가는 시간일 수밖에 없어요. 그 부르심 앞에 어떻게 주님과 같이 그 소명 앞에 신실하게 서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두 가지의 메시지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냥 한다는 거예요. 그냥 한다는 것. 언젠가도 한번 오후예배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김연아 선수나 박태환 선수가 어, 웜업을 할 때 어떤 생각으로 하냐고 질문했을 때 무슨 생각을 해요? 그냥 하는 거죠. 자신의 삶을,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웜업하고 훈련하는 건 그것은 그냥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꿈, 그 비전이 있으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매일 해. 거기에 무슨 생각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무슨 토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 가운데 오늘 분명하게 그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 이것을 이루어야 될까, 이루어야 되지 않아야 할까? 이것을 위해서 하루 기도해야 되나, 말씀을 봐야 되나? 그렇게 고민하지 않아요. 언제나 그 길대로 그 길대로 가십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그 모습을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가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다. 무리가 다시 예수께로 모여드니 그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그들을 가르치셨다. 여러분, 어제 묵상을 하면서 이 말씀이 너무나 저에게 은혜가 됐어요. 도전이 됐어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늘 하시는 대로 다시. 예수님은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가 요단 건너편으로 가십니다. 갈릴리로 가셨다가 지금 여러 지역을 수없이 돌아다니세요. 복음을 전하는 일 가운데, 하나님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 가운데 멈출 수가 없어서 수없이 그 이스라엘 땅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부지런히 가르치시는 것이죠. 그런데 마가는 많은 곳을 다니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많은 곳을 다니고 있지만 예수님이 하신 일은 한 가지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표현을, 그 표현이 바로 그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는 늘 하시는 대로 귀신을 내쫓으셨다. 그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치유하셨다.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임했다 하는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계속 전하고 계신 것이에요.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쉬시는 시간이 있으셨나요? 쉬시는 시간은 없으셨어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예수님은 분명하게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아셨습니다. 그 소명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이루기 위해서, 그 생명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늘 하시는 대로 그냥 다시, 그냥 다시 그 일을 하셨던 것이죠. 왜 늘 하시는 대로 다시 하실까요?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이에요. 당연하기 때문에. 진리를 알고 진리를 이루기 위해서 그냥 다시 늘 하신 것이죠. 그 일은 결코 다시 하신다고 해서 질리는 일이 아니에요. 결코 다시 한다고 해서 그것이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언제나 새롭고 언제나 갈급하고 언제나 간절한 마음 가운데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일인 것이죠. 왜요? 생명의 일이기 때문에. 창조와 구원의 본질적인 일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늘 하셨던 대로 다시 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비전행전을 통해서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하고, 복음 앞에서 다시 성숙해야 하고 성장해야 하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하는 일 가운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늘 하던 대로 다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성숙하고 성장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냥 또 하네 또 하네라고 다가오십니까? 그러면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나아가는 그 일들 가운데 왜 또 다시 하지 하라고 하는 물음표를 던지기 전에 내 안에 은혜가 다시 살아나야 되는 것을 주님대로 하신 그대로 해야 한다는 것에 대한 부분을 내가 잃은 것은 아닌가 주님 앞에 다시 물으셔야 합니다. 이 반복적인 일은 우리는 비전행전을 통해서 차수를 더해 가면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십 차까지 갔어요. 오 년 동안 했다는 이야기죠. 저는 일 차부터 십 차까지 가는 가운데 저도 너무나 달라요. 마음이 달라요. 질릴 수가 없는 것이고 더 새롭게 다가갈 수밖에 없고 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은혜를 더욱더 얼마나 크신지를 깨닫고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서 변해가야 하는 그런 인생인지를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가야 하는지를 깨닫고 잃어버린 영혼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찾고 찾으시는지를 깨달으면서 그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야 하는지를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하시는 대로 다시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하셨던 그대로, 늘 하시던 그대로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주님의 복음, 그 은혜 앞에, 말씀 앞에 던져서 변화되어져가 성숙된 그 모습으로 또 다른 영혼들을 주님 앞에 구원해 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을 결코 멈춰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 꿈을 꾸시고 주님 앞에 서는 이 십 차 비전행전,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더 중요한 부분을 적용하고 싶습니다. 늘 하시는 대로 다시 먼저 말씀을 통해서 가정을 세우시는 일을 주님께서도 하셨다는 거예요. 복음을 통해서 거라사의 그 지방에 귀신 들린 그 남자를 고치시고 가정으로 다시 보내시고 따라오는 거를 금하시고 가정으로 보내셨어요. 가정에 가서 무엇을 할까요? 주님이 그에게 했던 일, 복음을 전하고 그를 귀신으로부터 풀림, 풀게 해주시고 풀림을 하게 해주시고 가정으로 돌려보낸 그 일을 증거하라고 했어요. 가정을 너무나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셨어요. 가정이 너무 소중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 교회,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예요. 그 가정과 교회를 잘 세우시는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은 너무도 많은 가정들이 무너지고 아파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도 말씀이 바로 서지 못하기 때문에 무너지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 가정과 자녀들이 가정에 잘, 자녀와 우리, 우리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의 가정이 그냥 잘 설 것이라고 막연하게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살아보셔서 알잖아요. 저 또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 잘 서서 우리의 자녀들을 잘, 우리 가정을 잘 결혼 초기에 잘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었던 것이 너무나도 아쉬워요. 여러분도 잘 알잖아요. 가정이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너무나도 힘겨운 일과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서 세워지는 것이 가정입니다. 그런데 안일하게 안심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과 말씀으로 가르쳐 세워질 때만이 가정이 잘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 안에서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비전행전 기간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가정을 위해서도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지는 그 꿈을 꾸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를 시험하려고 물었다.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나님께서 가정을 어떻게 세우셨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 남자와 여자를 함께 남편과 아내로 그렇게 가정을 세운 거예요. 그게 가정이에요, 먼저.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시험하려고 빠져나오기 힘든 질문을 합니다. 바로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 질문 가운데 yes와 혹은 no로 그 어느 쪽을 선택해도 예, 큰 문제, 더 큰 문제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 질문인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곤경에 빠뜨린 적이 몇 번 있죠. 예수님은 그때마다 바로 즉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답, 이쪽을 해도 이쪽을 해도 그들이 원하는 답이에요. 그때 그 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어느 때처럼 그 질문을 받으신 다음에 그 질문에 또 다른 질문을 답하셨어요. 어느 때는 어리석은 질문에 답이 중심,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답의 질문에 질문으로 답하는 것이 지혜로울 때가 더 많습니다. 다시 질문을 상대에게 던지면서 그들의 곤경에 또 빠뜨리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 삼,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그들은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가 허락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지금도 아직도 남아있는데 남성 중심, 남성은 여자를 버려도 되는데 아내를 버려도 되는데 아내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사회였어요. 아주 이기적이고 나쁜 생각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모세가 허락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당당하게. 그런데 어떤 토론에 있어서 이길 수 있는 어떤 방법은 사실이나 더 높은 권위를 가져와서 자신의 증빙으로 내놓는 거예요. 과학적인 어떤 증빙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더 강점을 갖는 것이죠. 그럴 때가 있잖아요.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어린애들이 있잖아요. 저희 아이들 둘 다 싸우면 아빠가 그렇게 말했어, 엄마가 말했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예, 그 상대방이 말을 못하게 해요. 예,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도 그런 것이죠. 우리들의 모든 그런데 우리들의 모든 권위는 모세가 위에가 아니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어느 때이든지 어느 토론을 하든지 어느 생각을 하든지 자와 자신과의 생각 안에서도 청년들 안에서 요즘에 굉장히 어, 포스트 모던 사회에서 급격하게 자신의 자유를 주장하는 그런 사회 가운데 도전을 받습니다. 예. 여자 여성들이 억압받는 사회에서 그것을 맞추기 위해서 성경은 그것을 절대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언제나 평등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노예를 여, 여성을 같이 맞추는 것에 노력하셨어요. 근데 그런 질문들 가운데 우리가 질문을 받을 때, 세상으로 질문을 받을 때 거기에서 잣대를 내 이성과 세상의 잣대로 두지 마세요. 언제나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언제나 진리는 그분의 말씀 안에서 생각해보고 그분의 권위 가운데 순종해야 해요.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성경 위에 서는 권위는 기독교 안에 있을 수 없고 모든 만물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 권위 가운데 넘어서는 다른 것을 취할 때는 언제나 그 마지막은 패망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앞에서 지금 모세의 권위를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의 권위는 가장 높은 권위였으니까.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모세의 권위를 빌려서 자신의 욕심을 지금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창조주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마음대로 욕심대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그의 악한 마음들을 알고 그렇게 임시방편으로 미봉책으로 그렇게 말한 것이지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 완악함을 좀 볼까요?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버리는 것이 그냥 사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것을 지금 이혼의 근거로 둔 해서 그 상황 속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십 절부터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갔을 때 제자들이 그 말씀을 두고 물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남자는 아내에게 간음하는 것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여자, 남자에게 시집가면 간음하는 것이다. 네. 차별을 두셨나요? 남녀를? 아니요. 똑같아요. 자신의 욕심 따라 주님께서 맺어주신 짝인데 그것을 자신의 욕심 따라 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가면 그것이 죄악이라는 것이죠. 간음의 죄를 범한다는 거예요. 이들이 아무리 높은 모세의 권위를 갖고 지금 말한다 할지라도 가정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모세의 권위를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맞나요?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간파하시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오 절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 계명을 써서 너희에게 준 것이다. 너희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계명을 준 것이지 하나님의 마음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시작된 미봉책이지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미봉책은 심판을 미룰 수 있을 뿐이지 심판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모세의 계명은 그 심판을 미룰 뿐이지, 그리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나오게 할 뿐이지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그런데 모세의 율법을 주장하면서 자신이 의롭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결코 결코 그들을 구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의 가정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로 세울 수 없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의 모습이 결코 그와 같지 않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거듭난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원 가정을 만드신 그 모습대로 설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그 생명이 있으니까, 그 생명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애씀과 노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 교회 안에 가정들이 보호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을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그 가정을 세울 수 있게 미리미리 준비하고 세워야 하는 거예요. 우리 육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 놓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 놓아서는 안 된다. 창조의 진리, 창조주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분명한 진리입니다. 이 진리 가운데 먼저 더 선행되어지는 인간의 그 생각과 주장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중성은 없는 거예요. 질병이지 중성은 하나님께서 창조의 세계 가운데 처음에 만든 것이 아닌 것이에요. 둘이 한 몸을 이루어 한 가정을 이루는, 이루어야 한다. 둘이 한 몸을 이루어 한 하나님 나라 가정을 이룬다. 둘이 한 하나님 가정을 이룬다. 그리고 짝지어 주신 것, 하나님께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 없다. 사람이. 여러분, 사별하는 것은 사람이 갈라놓은 건가요? 뭔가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러나 내 욕심대로 그것을 끊고 버린다면 그것은 누가 갈라놓은 것입니까? 사람이 한 것이에요. 여러분, 때로는 아픔이 있고 때로는 힘듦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그대로 서 선포되어지고 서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해요. 그래야 선순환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결코 앞에 선 자도 받는 자도 그 중심 안에서 서서 시작해야 돼요.
아무 때나 excuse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진리에 가정된 모습입니다. 이 진리는, 이 사실은 시대를 변한다고 해서 절대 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창조의 진리를 지킴으로 인간들은 다시 창조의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가서 시작해서 또 평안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들이 자신의 욕심과 죄로 창조주 하나님의 진리, 바로 가정에 대해서 절대적인 진리를 깨뜨리는 것이죠. 아니, 죄인된 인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복음 안에 서지 않으면 그 진리, 절대적인 진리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절대로 없는 거예요. 거역할 수밖에 없는 대로 하나하나 나가는 발자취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복음이 그들에게 심겨지고 복음으로 세워지는 가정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우리 공동체가 이제라도 더 주님 앞에 서야 해요. 한 교회가 굉장히 유명한 교회가 있어요. 이름은 제가 말하지 않을게요. 또 뭐 다르게 소문날 수 있으니까. 그 교회는요, 정말 죽었다 깨어나도 담임 목사님이요, 어, 이혼하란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가정을 깨뜨리라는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주신 가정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절대 깨지지 않는다. 사람. 그 말씀 그대로 어, 이런 예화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가정이 있는데 부유해요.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좋은 가정 이루는 거 아니에요. 남자는, 남편은 의사예요. 너무 잘 살아요. 강남에서 좋은 집에 살아요. 그 아버지 때도 의사였나 막 그랬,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의사들이 간호사하고 같이 많이 있잖아요. 간호사하고 매번 바람이 나는 거예요. 어, 근데 한 번은 간호사하고 바람이 나서 어, 아이까지 낳았어요. 근데 자신의 가정은 지금 아이가 없었어요. 근데 그 아내가 얼마나 시어머니에게 고난을 받고 또 아이도 없고 그러니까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아이까지 생긴 거예요. 부모님들의 마음도 그쪽으로 돌아서고 남편도 그쪽으로 돌아서서 가정을 따로 살림을 차렸어요. 한 일주일에 한 번만 와요. 근데도 담임 목사님은 이혼하면 안 된다. 교회 다닐 때예요. 그 자매가. 절대로 이혼하면 안 된다. 깨져서는 안 된다. 그리고 눈물로 그 자매가 날마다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근데 때가 지나고 때가 지나고 그 남편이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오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그리고 교회도 나오게 되어지고, 그리고 지금은요, 새 가족에게 자신의 그 간증을 그냥 내 해요.
자신의 연약함을, 이런 실수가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서 가정 가운데 지금 교회도 섬기는 일을 한다고. 새가족들이 그 얘기를 듣고, 그리고 어떤 음, 안 믿는 안 믿는 어, 음, 사람들이 있는데 가정이 힘든 것 가운데 들으면 그런 조언을 한다는 거예요. 그 교회 한번 가보라고. 그렇게 힘들면 그 교회 한번 가보라고. 그 교회 가면 깨어지려고 했던 그 가정들이 다시 살아나는, 인간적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 진리 안에서만 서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인간과 가정을 창조하신 진리에 회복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의 가정을 다시 세워주십니다. 아름다운 가정으로 다시 회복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할까요? 현대사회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 가운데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을 세우는 일들, 하나님의 나라의 복된 가정을 이루어가는 일들 안에 우리가 걸어가는 거예요. 이 커다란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상처받은 많은 가정들, 그것을 태어 서게 되어지는 그 아이들, 또다시 상처들이, 저는 무너져가는 가정 가운데 유일한 대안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교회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창조의 진리와 생명의 복음으로 세워지는 교회만이 이 땅의 가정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가정을 치유하고 더 든든히 하나님 안에 복음 안에 설 수 있게 하는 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교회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 부활을 이루셨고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교회로 세우셨어요. 늘 하셨던 그대로 주님의 가정을 세우시는, 복음을 전파하며 영혼을 구하여 주님의 가정을 세우시는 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늘 하셨던 그대로 그 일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